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하, 주린이 탈출기를 너무 오랜 기간 쉬어서 탈출기가 아니라 표류기가 돼버렸는데 그래도 삼월에 공모주 일정이 조금 널널한 덕분에요. 이렇게 정비할 시간이 생겼어요. 우리가 어디서 정체가 됐냐면 차트 공부를 시작한다고 하고 봉차트 개념 정립하고요. 여러 가지 봉차트가 나타내는 의미들 같이 한번 살펴봤었어요. 그러면서 다음 시간에는 추세선 그어봐요 하면서 끝났던 것 같거든요. 네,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할 때 차트에 선만 잘 그어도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얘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못 들어보셨다면 오늘 공부하시면 되는 거고요. 우선 차트에서 선 긋기가 왜 중요한지 그 이유를 제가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삼성전자의 이천십팔 년 차트기는 한데요. 같은 종목을 분명히 A라는 타이밍에 매수한 사람도 있을 거고 B라는 타이밍에 매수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A 부근에서 산 사람은 B 부근에서 매도를 했다면 정말 완벽하게 신나게 수익을 낼 수 있었을 테고, B라는 사람은 아, 뭔가 여기서 더 갈 것 같아서 샀는데 질질 흘러내렸으니까 엄청 스트레스를 받으셨겠죠. 그런데 여기서 간단히 선 하나만 제대로 그을 줄 알았더라면 적어도 B 부근에서 매수하는 실수, 실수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고 B 부근에서 섣불리 매수하기보다는 매수를 해도 되는지 철저히 고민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막대기 위로는 더 이상 주가가 오르지 못하는 경향을 계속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 선만 미리 그어봤다면 B 시점에서는 되도록 매수하지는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A에서 매수한 사람은 미리 B 시점에서 선을 뚫고 확실히 올라가주지 못한다면 나는 매도하겠다 라는 매도 전략을 세워볼 수 있었을 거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를 하자면 차트에 선을 긋는 이유는 주식을 매수하고 매도함에 있어서 어느 정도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선을 긋는다고 해서 내가 백 퍼센트 최적의 매수 매도 타이밍을 다 찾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절대. 하지만 적어도 아, 바보같이 내가 왜 이 타이밍에 이 부근에 이 종목을 샀지? 아, 왜 내가 바보같이 이때 팔았지? 라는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덜 남기기 위해서, 그리고 그래도 나만의 매수 매도 전략을 어느 기준점을 잡고 조금 세워보기 위해서 오늘 배우는 선들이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 역할은 해줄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볼게요.
선을 그을 때는 간단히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지지선과 저항선. 자, 주가가 검정색 선처럼 이렇게 움직였다고 했을 때요. 저점과 저점끼리를 연결한 선을 지지선이라고 하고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선을 저항선이라고 합니다. 주가가 지지선 부근에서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버티다가 다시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고요. 반대로 저항선 부근에서는 더 이상 올라가지 못하고 저항을 받으면서 다시 내려오는 모습을 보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럼 한 단계만 더 나아가 볼게요. 자, 지지선과 저항선의 역할이 반전될 때가 있거든요. 우선 그림의 가장 왼쪽 부분, 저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일 번 지지선을 그었고 고점과 고점을 연결해서 일 번 저항선을 그었습니다. 그런데 항상 저항선에 부딪히고 더 올라가지 못했던 주가가 이번에는 저항선을 뚫고 쭉 더 올라갔죠. 이때 일 번 첫 번째 저항선은 이 번 지지선으로 바뀝니다. 역할이 저항선에서 지지선으로 바뀐 거죠. 그리고 이 번 이 새로운 저항선이 새로운 가격대에서 다시 만들어질 수 있겠고요. 그렇게 쭉 또 주가가 움직이다가 다시 이 번 지지선을 하향 이탈, 빠지게 되는 경우, 이때 이 번 지지선은요, 다시 삼 번 저항선으로 역할이 바뀝니다. 이전의 지지선이 저항선이 되는 거예요. 이때 또 새롭게 형성된 저점끼리를 이으면 삼 번 지지선을 그을 수가 있는 거고요. 엄청 간단하고 기본적인데요. 사실 기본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꼭 여기까지 잘 이해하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제 드디어 우리가 추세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추세선은 전혀 어렵지 않아요. 앞에서 봤던 지지선과 저항선이 어떤 추세를 보이게 되면 그게 바로 추세선이 되는 겁니다. 추세란 어떤 현상이 일정한 방향으로 나아가는 경향을 뜻하죠. 자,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을 때 이 저점이 계속 높아지고 있으면 상승 추세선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겠죠. 이 상승 추세선은 지지선 역할을 합니다. 저점과 저점을 연결했으니까 그게 지지선이라고 했죠. 그리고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을 때 이 고점이 계속 낮아진다면 하락 추세선이 되는 거고요. 이때 이 하락 추세선은 저항선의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점과 저점을 연결한 선과 고점과 고점을 연결한 선이 일직선이 될 때 평행 추세선이라고 하고요. 이 평행 추세선은 지지선과 저항선 역할을 모두 하게 됩니다. 예, 저점끼리 연결한 건 지지선, 고점끼리 연결한 건 저항선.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평행 추세로 움직일 때는요, 박스 안에 갇힌 것 같다. 박스 안에 갇힌 것 같이 답답한 흐름이다 라고 해서 박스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추세선도 너무 간단하죠? 그러면 추세선 한 단계만 더 나아가 볼게요. 앞에서 봤던 거랑 똑같아요.
자, 주가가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었어요. 저점끼리 연결했을 때 저점이 계속 높아졌고 우상향하는 기울기로 추세선을 그릴 수가 있었죠. 근데 잘 나가다가 주가가 지지선을 하향 이탈해서 뚫고 내려왔네요. 이 경우 기존의 지지선은 저항선으로 역할이 바뀝니다. 반대로 고점이 계속 낮아지면서 고점끼리 연결을 했을 때 우하향하는 하락 추세선이 그어졌다고 해봅시다. 근데 주가가 이 저항선을 상향 돌파해서 이번에는 쭉 올라갔어요. 이 경우 기존의 저항선은 지지선으로 역할이 바뀌게 됩니다. 근데 무조건 이렇게 딱 백 퍼센트 적용이 되는 건 아니고요. 높은 확률로 이렇게 역할이 바뀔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추세선을 그을 때도 이 부분까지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차트상에 그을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선들은 다 배운 거거든요. 요거를 실제 차트상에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삼성전자의 차트인데요. 선 한 개만 딱 미리 그어봤다면 비시점에 매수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 딱 하나의 선이 바로 오늘 배운 하락 추세선이 되겠습니다. 고점끼리 연결한 선이죠. 근데 고점이 계속해서 점점 낮아지고 있고요. 우하향하는 하락 추세선이 그어졌습니다. 이때 하락 추세선은 저항선의 역할을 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주가가 저항선까지는 올라갔다가 그 부근에서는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오는 경향이 계속 나타나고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지점에서는, 이 하늘색 음영 지점에서는 주가가 저항을 받을 확률이 높다는 것을 우리가 미리 캐치할 수 있었다는 소리입니다. 선을 그어봤다면. 자, 그리고 또 다른 선들 한번 그어볼게요. 우선 두 개의 저점을 연결해서 우리는 일 번 지지선을 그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저점이 하나 더 나타났고 그 저점과 다시 연결을 해서 이 번 지지선을 다시 그어보니 기울기가 확 달라졌어요. 그쵸? 이렇게 새롭게 나타나는 저점과 고점들이 있으면 추세선을 계속 바꿔서 그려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배웠던 거, 시간이 조금 흘러서 주가가 지지선을 하향 돌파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기존의 지지선이 저항선 역할을 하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하늘색 음영이 칠해진 자리는 여러모로 저항을 받게 되는, 네, 하락 추세선에 의해서도 저항을 받게 되고 기존의 지지선이 저항선 역할로 바뀌면서도 저항을 받게 되는 그런 어려운 자리가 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럴 때는요. 이 자리에서 장대 양봉이 나타났다고 해도 거래량은 실제로 얼마나 붙었는지, 그리고 확실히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 주는지 단 하루 만에 판단을 하시면 안 되고요. 며칠 동안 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주가가 이 번 지지선을 하향 돌파해서 뚫고 내려왔을 때, 아, 과연 이 주가는 어디까지 더 빠질 것인가 고민스럽고 염려가 되고 그렇잖아요. 요것도 대충이라도 한번 기준을 잡아보려면요. 네, 선을 한번 그어서 참고를 해보는 겁니다. 우리가 이 번을 긋기 전에 그었던 일 번 지지선을 조금 더 길게 연결을 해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 네, 보시는 것처럼 추가 하락은 그래도 요 정도 선에서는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미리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예, 나름의 기준점을 잡아보는 거예요. 틀리더라도. 이런 식으로요. 차트상의 일정 구간 내에서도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많은 저항선과 지지선 그리고 추세선들을 그어볼 수가 있거든요. 또 새롭게 형성되는 저점과 고점들을 연결해서 추세선도 계속해서 다시 그어줘야 되고요. 그 추세선을 이탈했을 때는 기존 추세선을 다시 또 길게 연결해서 또 참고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는 거고요. 또 저항선이나 지지선을 주가가 돌파했을 경우 역할이 바뀌는 부분, 저항선이 지지선이 되고 지지선이 저항선이 되는 이 부분도 체크를 꼭 같이 해주시면 좋고요.
네, 오늘 배운 내용들 여러분들 관심 종목 차트에 우선 적용을 시켜서 선 여러 개를 한번 직접 그어보시고요. 꼭 관심 종목이 아니더라도 그냥 뉴스를 통해서 접하게 되는 종목들, 그리고 우리가 뭐 주변에서 듣게 되는 종목들 마구잡이로 차트 열고 선 막 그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선만 잘 그을 수 있다면 너무나 막연했던 주식의 매수, 매도 타이밍 잡는 부분에 있어서 자신만의 기준점을 잡는 그런 기본기를 다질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영상 주린이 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기를 바라고요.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